안녕하세요. 윾샤으쌰입니다. 오늘은 한국으로 가기 전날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짐이 너무 많아요. 지금 방을 다 짐을 뺀 상태이고 내일 저녁 7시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드디어 돌아갑니다. 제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이 세 가지는 꼭 찍어야겠더라고요. 룸투어 영상을 찍어서 올렸고, 꿀팁 영상 찍어서 올렸고, 세 번째는 준비물 에 대해서 찍으면은 여러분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물 관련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한국 돌아가서 제가 총 사용한 금액이랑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댓글에 달아주셨던 Q&A 이렇게 정리해서 네 번째 영상으로 해가지고 아마 교환학생 정보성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준비물은 교환학생을 다녀오신 분들 유튜브를 많이 참고했을 때 최대한 겹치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느꼈을 때 이거는 이렇게 갖고 왔으면 좋겠다, 이거는 꼭 갖고 왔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만 좀 준비물을 정리해 보았거든요. 제가 언급하지 않는 것 이외의 것들이 꼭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상식선에서 해외 생활 정보 유튜브를 보시고 나서 느꼈을 때 이건 필요하시다는 부분들은 당연히 가져오셔야 되기 때문에 제 영상만을 보시고 가져오지 말아야겠지 이렇게 생각하지는 마시고 좀 참고하셔가지고 준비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총 알려드릴 부분은 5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이 안에는 정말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 있고, 오우씨, 그쵸? 자, 봐봐요. 지금 짐이 너무 많아요. 다시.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5가지 주방 조리, 의류 패션, 화장품 개인 관리, 생활 편의용품, 전자기기 이렇게 해서 총 5가지 주제로 알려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Get Ready with 교환학생 with me 한번 시작해 보시죠. 자, 첫 번째 주방 조리 관련된 준비물입니다. 주방 조리 관련해서도 제가 두 가지로 좀 분류를 했어요. 첫 번째는 재료랑 양념류고요. 두 번째는 도구, 용기류입니다. 재료, 양념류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가 제가 가장 생각했을 때 제일 중요했던 부분 중에 하나는 고춧가루입니다. 제가 언급한 고아시아에서 당연히 고춧가루를 팔았지만은 한국 고춧가루만큼 그렇게 되게 맛있다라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닭볶음탕, 떡볶이, 고추장찌개 이런 거 할 때 항상 고춧가루가 들어가는데 독일에서 파는 게 비싸기도 하고 양도 적고 좀 애매한 느낌? 그래가지고 중간에 제가 한번 택배를 받았을 때 어머니께 무조건 말했던 게 고춧가루 한국에서 구할 수 있으면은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고춧가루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1kg 정도 갖고 오시면은 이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고춧가루는 저는 강추합니다. 두 번째, 각종 스틱류 소스입니다. 비빔면, 불닭, 참기름, 다시다 이렇게 스틱 정말 많이 갖고 오신대요. 저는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비빔면 소스랑 다시다 소스입니다. 이게 비빔면 스틱 소스를 따로 팔더라고요. 다시다도 이렇게 스틱 소스로 따로 팝니다. 불닭 스틱 소스도 당연히 갖고 오라고 저는 강추를 할 것 같은데, 일단 이 두 개를 먼저 강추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하나만을 가지고 와가지고 요리할 때 이렇게 하나씩 넣었으면은 되게 좋겠다 싶어서 비빔면 소스는 이 스틱으로 갖고 오시는 걸 강추를 하고, 다시다도 요리를 뭐 2, 3인분, 3, 4인분 다 같이 친구들이랑 같이 할 때 이거 하나 그냥 통째로 넣으면은 여러분들의 부족한 요리 실력을 바로 채울 수 있습니다. 불닭 소스 강추합니다. 다만 이게 저는 단지 스틱으로만 갖고 오라고 말을 하지 못하겠는 게, 불닭 소스 통으로 따로 팔거든요. 그 통을 저라면 한 3개 정도 갖고 오고 스틱을 한 20개 정도 챙겨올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살다 보면은 불닭 소스 같은 경우에 만능 소스로 통용이 되게 됩니다. 크림 파스타도 불닭 크림 파스타 할 수 있고, 닭볶음탕에도 조금 매운맛이 덜하면은 불닭 소스 넣을 수 있고, 소스는 진짜 어디에도 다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스틱이 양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그것도 불편하고, 차라리 통으로 갖고 와서 계속 주기적으로 밥 먹을 때도 넣고 하는 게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불닭 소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통 위주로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여분으로 스틱을 갖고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행 다닐 때 스틱을 가지고 가는 거를 추천드리기 때문에 정리하자면은 이 두 개는 꼭 스틱으로 갖고 오고 불닭 소스는 스틱뿐만 아니라 통도 갖고 오는 거를 무조건 저는 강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분은 후추가루입니다. 뚝이 한국에 파는 거 있잖아요. 그 네모난 캔 모양 하나 사올 것 같아요. 유럽에 있는 후춧가루는 천차만별로 차이가 납니다. 저희가 원하는 그 사골국탕이나 국밥에 넣는 라면에 맨 마지막 후춧가루 술술 뿌리는 그 맛이 안 나요. 한국에서 꼭 그 통으로 된 거 하나 갖고 오면 6개월이나 1년은 충분히 쓸 수 있거라 생각하거든요. 그거 하나는 갖고 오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다음번은 코인 육수입니다. 코인 육수 많이 안 갖고 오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충분히 요리를 하시다 보면은 마늘로도 향을 낼 수 있고 양파로도 향을 낼 수 있고 부족한 부분은 그냥 다시다로 망을 낼 수 있겠지만은 가끔 어떨 때 필요했냐면은 정말 내가 해보고 싶은 요리가 있어. 요리 레시피를 찾아보는데 어디를 다 봐도 막 육수를 막 우려내야 된대. 이럴 때 코인 육수를 쓰게 되더라고요. 많이는 갖고 오지 않더라도 뭐 한 팩 정도? 그럼 내가 한국에서 시도해보지 못했던 여기서 한번 친구들이랑 같이 해보고 싶은 요리가 있다. 많이는 아니더라도 일정 부분 갖고 와서 사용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스프 그리고 카레 스프입니다. 독일이랑 유럽에 오시면은 불닭볶음면이랑 신라면 엄청 많이 마트에서 팝니다. 하지만 문제는 진짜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라면 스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뚜기 진한 라면 스프를 쿠팡에서 사서 왔습니다. 이거 한 3개 갖고 오니까 제가 2개 정도 쓰고 지금 하나가 남았더라고요. 아시아마트 가가지고 라면 사리는 진짜 싸요. 얘로 라면 맛 내면은 맛있는 한국의 라면 맛을 찾게 됩니다. 다시다 대용으로다가 떡볶이에도 넣을 수 있고 닭볶음탕에도 넣을 수 있고 다 넣을 수 있잖아요. 친구들이랑 여행할 때 소분해서 가지고 다닐 수도 있고 요리할 때 맛 넣을 수 있으니까 이거 정말 강추드리고요. 카레도 저라면은 갖고 올 것 같습니다. 이거 카레도 팩 얼마 안 되잖아요. 한 3, 4개 갖고 오면은 조금만 스프가 들어가도 물이 졸여지면서 저희가 뭐 아는 그 카레 맛이 나기 때문에 이거 카레 갖고 오는 것도 강추드립니다. 조금의 양으로 그냥 집밥 먹을 수 있다. 감자 썰어 넣고 삼겹살 썰어 넣고 당근 썰어 넣은 다음에 익혀서 라면 스프 넣으면 바로 카레가 되니까 대용량으로 이렇게 큰 스프 사서 올 것 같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뭐 참기름, 간장, 맛술, 물엿 이런 부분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아예 안 갖고 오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오셔가지고 그냥 대용량을 구매하세요. 그냥 아예 3리터, 뭐 2리터, 1리터 간장, 진간장, 뭐 양조간장, 맛술, 물엿 다 구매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한 번 살 때는 비쌀 수 있지만은 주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요리할 때 조금씩 사용하다 보면은 3리터 뭐 한 2달, 3달 이렇게 쓰게 됩니다. 굳이 이거를 참기름을 스틱으로 갖고 온다거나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런 거는 그냥 오셔가지고 대용량을 사서 요리하는 게 오히려 가격적인 면에서 더 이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준비물 챙겨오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간장, 고추장, 된장 이런 거 다 여기 팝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오셔서 대용량으로 구매하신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사는데 지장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그러면 도구, 용기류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분통입니다. 다이소에 가시면은 100ml짜리 용기로 3개 돼 있는 한 세트를 팔아요. 한 두세 세트 사올 것 같아요. 내가 사는 그 교환학생 국가에서는 사용할 일이 거의 없지만은 내가 어느 나라로 여행을 간다, 그래서 그 나라에서 요리를 하게 된다 했을 때 매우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스를 미리 만들어서 100ml에 소분해 나간 다음에 닭갈비를 현지에서 바로 짜서 만들어 먹었어요. 현지에서 소분통은 찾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너무 비싸요. 가장 중요할 수도 있을 만한 도구이자 용기인데요. 전자레인지용 밥솥 혹은 미니 쿠쿠 밥솥입니다. 전기 미니 밥솥이고요. 두 번째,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먹을 수 있는 약간 찜기 같은 플라스틱 용기입니다. 각각의 장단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전기 밥솥이다 보니까 물 맞춰서 넣고 전원만 딱 on을 하면은 알아서 조리를 해줍니다. 단점은 많이 못해요. 그리고 이 고장이 나면은 AS를 맡길 수 있는 확률이 없습니다. 저는 이 전자레인지용 밥솥을 사올 것 같다. 그냥 본통 위에 덮기, 뚜껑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는 거거든요. 전자레인지용 밥솥 치면 나와요. 여기다 그냥 밥 넣고 물 헹궈서 물 맞춰서 넣고 전자레인지에 15분, 20분 돌리면은 밥이 바로 됩니다. 무조건 강추해요. 이거 있으면은 그냥 밥 뚝딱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 강추합니다. 처음에는 민영이 갖고 왔던 전기 밥솥으로 밥을 해먹다가 이게 고장난 이후로 그 이후로 이거를 사용하고 있는데 항상 밥 먹을 때 편하더라고요. 이거 부피 크더라도 저는 무조건 들고 와서 밥 만들어 먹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수저 세트입니다. 여기에는 애초에 포크랑 나이프, 숟가락 문화다 보니까 한국처럼 젓가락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습니다. 쇠 수저 세트 없기 때문에 다이소에 가셔가지고 1,000원, 2,000원짜리 마음에 드는 거 챙겨오시는 거 강추드리겠습니다. 두세 개 정도 챙겨오셔가지고 언제 누가 어떻게 내 집에 방문할지 모르니까 그런 친구분들 여유분까지 한 3개 정도 챙겨오는 거 강추드리겠습니다. 주방 조리 준비물 알려드렸고 다음은 이제 의류, 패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요. 겨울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경량 패딩 하나 입으면 정말 괜찮은 정도고, 뭐 굳이 굳이 내가 패션을 부리고 싶다면 코트를 가져오겠지만은 그 코트 그 부피를 차지하면서까지 내가 유럽에 갖고 오는 건 전 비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얇은 거 여러 벌 껴입으셔서 꾸미세요. 노스페이스 이런 두꺼운 것도 필요하지 않아요. 반대로 뭐 내가 아이슬란드를 간다거나 뭐 노르웨이, 핀란드 이런 데 갈 때는 필요하긴 하겠지만은 경량 패딩 한 2개 정도 껴입고 안에 후드티 입으니까 충분히 따뜻하더라고요. 유럽의 추위에 대해서 걱정할 부분은 없을 것 같다. 대신 여름, 봄, 가을 옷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름 만만하게 보시지 마시고 반팔, 나시, 뭐 탱크탑 이런 거 좀 많이 사오시거나 구비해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봄, 가을 같은 경우에는 비가 왔을 때는 갑자기 급 추워졌다가 또 반대로 날씨가 맑을 때는 급 더워지는 이런 좀 특수성을 가지고 있어요. 레이어드용으로 간단하게 껴입을 수 있는 옷을 많이 갖고 오는 걸 추천하지, 기모 있는 후드, 기모 없는 후드, 맨투맨 이런 것보다는 자켓, 바람막이, 셔츠 이런 거 추천합니다. 툭 가지고 가서 껴입고 더는 벗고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여러 벌 갖고 오셔가지고 구매하는 양을 좀 줄이고 한국에서 갖고 온 걸로 패션 코디를 많이 하는 느낌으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추리닝, 모자, 슬리퍼 이런 거는 좀 기본적으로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록스나 개인 슬리퍼 이런 거 하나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모자도 한두 개 정도 갖고 오시면은 안 씻었을 때나 머리 안 감았을 때나 편한 차림으로 나가고 싶을 때 충분히 갖고 나갈 수 있으니까요. 한 두세 개 정도 갖고 오시고, 추리닝도 앞에 마트 갈 때 두세 개 편하게 갖고 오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화장품 그리고 개인 용품입니다. 제가 주변에 있는 친구들한테 물어보기도 했고, 제가 접근할 수 없는 부분인 여성용품 관련해서는 제가 여자인 친구들한테 좀 물어봤어요. 제가 솔직하게 전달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진 않지만 일단 먼저 화장품입니다. 어떤 화장품 무조건 갖고 와야 돼? 라는 질문을 했을 때 가장 크게 말했던 부분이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피부톤을 커버할 수 있는 뭐 BB, CC, 쿠션 이런 거는 무조건 한국에서 여러 개 갖고 오라고 합니다. 현지에서 파는 화장용품이 그렇게 크게 맞지 않는다고 해요. 한국에서 중간에 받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틴트나 립밤, 뭐 립글로스 이렇게 입에 색깔 내는 걸 되게 중요시 하더라고요. 한국 게 최고다. 한국에서 있는 게 필요하다. 한국만큼 뭐 끈적이지 않는다. 뭐 촉촉하지 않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커버하는 BB, CC 쿠션이나 틴트, 립스틱 이런 거 꼭 한국에서 많이 사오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언급해 줬습니다. 두 번째는 손톱깎이입니다. 손톱깎이 독일어 당연히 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 제품은 되게 좀 크고 되게 둔해요. 조그만 거 하나 있잖아요. 그 세트 그거 하나 사오셔가지고 주기적으로 본인 손톱깎이 관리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본인들 네일 하고 싶다고 말을 해가지고 막 주변에 다 찾아봤는데 정작 네일을 받을 때 너무 비싸서 못 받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분들 친구들이 하는 말로는 네일 아트 기대하고 오지 말아라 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드기 시트인데요. 다음은 저는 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래도 갖고 오긴 했지만은 무조건 필수여서 갖고 온 게 아니라 약간 본인의 심리적 안정감을 위한, 이게 효과가 있나? 이런 생각도 들고 진드기도 없을 것 같기도 하면서 또 여러분들의 좀 심리적인 안정감을 위해서 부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물티슈랑 수건인데요. 한국 물티슈가 진짜 최고예요. 그 아기용 물티슈 있잖아요. 쿠팡에서 대용으로 파는 거, 그런 거 한 두세 개 갖고 오셔가지고 주기적으로 닦는 거 추천드립니다. 한국만큼 얇고 부드럽지도 않고 비싸기도 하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수건도 여기가 엄청 싸지도 않을 뿐더러 되게 얇고 질이 별로 안 좋습니다. 한국산 한 세네 개 정도 갖고 오셔가지고 편하게 6개월 동안 혹은 1년 동안 교환학생 기간 동안 사용하시고 집에 가실 때 버리고 가는 느낌으로다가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여성용품인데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도 아니고 제가 직접적으로 경험한 부분은 아니지만은 친구들이 이거 언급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좀 간단하게 언급을 드리자면은, 저는 잘 몰라요. 제가 이거 써있는 대로 읽으면은 여성용품 모두 다 한국에서 준비해 왔다고 합니다. 이 기간에 맞는 정도의 양을 다 준비해 왔고, 한두 명의 친구가 여기에서 직접 사봐서 사용해 보기도 했지만은 한국 거만큼 좋지도 않았을 뿐더러 불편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무조건 기간에 맞춰서 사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더불어서 진통제나 그런 약들 있잖아요. 충분히 갖고 오는 거를 추천한다고 말을 합니다. 여성용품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생활 편의용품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세탁 청소 관련돼서인 세탁망입니다. 독일 세탁기가 회전이 되게 강해요. 탈수도 엄청 빨리빨리 잘 되고 회전력이 엄청 강해서 옷이 손상될 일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공용 세탁기다 보니까 항상 세탁망에 넣어서 속옷 따로, 양말 따로, 그리고 옷 이렇게 따로 넣어서 세탁망 그대로 넣고 건조하면 편하잖아요. 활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물쇠랑 지퍼백입니다. 보관이랑 보안용을 위한 건데요. 자물쇠가 왜 필요하냐면은 교환학생 오시게 되면은 여러 나라를 여행할 때 이제 호스텔에서 머물게 되실 텐데, 호스텔에 가시면 개인 락커를 다 부여합니다. 자물쇠를 주지 않아요. 자물쇠를 잠글 수 있는 부분은 존재하지만은 자물쇠 직접 주지 않고 오히려 호스텔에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항상 여행을 다닐 때 저도 자물쇠를 가지고 가서 제 개인 자물쇠를 통해서 잠갔습니다. 사오셔가지고 개인 락커 이용하실 때 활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지퍼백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애용을 해요. 거기서 사이즈별로 되게 다양하게 갖고 오셔가지고 소분해서 갖고 다니거나 신발 같은 거 오염 안 되게 가지고 가려면은 지퍼백도 다양한 크기랑 튼튼함을 가진 한국 걸로 여러 개 갖고 오시면은 뭐 음식이랑 물품뿐만 아니라 의류 다 보관 가능하기 때문에 갖고 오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다음은 여행이랑 야외용에 대한 생활 편의용품인데요. 첫 번째는 목베개입니다. 제가 목베개를 안 갖고 왔어요. 한국에서 올 때부터. 그래서 비행기에서부터 깨달았는데 크고 단단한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바람으로 부는 거라도 목이 딱 고정되거나 허리가 고정되면은 되게 몸이 편안하게 그나마 잘 수 있더라고요. 목베개 갖고 오셔가지고 항상 장거리 기차, 장거리 버스, 장거리 비행기 타실 때 필수 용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 나라 여행을 갈 때 대여섯 시간 기차는 정말 기본이고, 버스도 12시간, 13시간, 심지어 심할 때는 경유에 경유에 경유해서 막 24시간 걸려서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갈 때가 있어요. 최소한의 나의 몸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베개 무조건 필수인 것 같습니다. 돗자리 인데요. 휴대용 돗자리. 조그만 지퍼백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개 펼치면 엄청 큰 돗자리 있잖아요. 강추드립니다. 공원 피크닉 문화가 유럽엔 정말 잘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독일에서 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 여행 갔을 때, 그리고 다른 도시를 여행 갔을 때 엄청 잘 활용했어요. 틈만 나면은 그냥 돗자리 가져가서 펼치고 누워가지고 와인 마시거나 맥주 마시거나 과일 먹으면서 친구들이랑 수다 떨기도 하고 카드게임 하기도 하고 누워있기도 하고 책 읽기도 하고, 그 돗자리 하나가 가지고 오는 정말 편안함이 정말 큽니다. 마지막으로는 우산입니다. 휴대용 그리고 햇빛 차단용으로 우산을 강추드리는데 저는 추천하진 않아요. 비가 오면은 그냥 맞고 다녀요. 왜냐면 여기에서 비가 온다라는 거는 한국 장마처럼 막 퍼부어가지고 우산이 없으면 안 된다 정도가 아니라 5분 10분 내렸다 그친 이런 소나기이기 때문에 저를 포함한 독일인 친구들, 유럽 사람들이 모두 우산을 쓰지 않습니다. 방수되는 좋은 고어텍스 바람막이 하나 갖고 와가지고 비가 오네 입고 비가 멈췄네 털고 가방에 넣는 그런 느낌이어서 다른 몇몇 사람들은 우산을 직접 들고 다녀가지고 비 올 때 바로 펼치고 다녔기 때문에 그래도 우산 하나 정도는 갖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기타 외로는 건전지랑 태극기가 있는데요. 건전지는 여기 제품이 좀 많이 성능이 아쉬워요. 그리고 가격도 비싸고요. 요즘 건전지 쓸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갖고 오시는 전자기기에 건전지가 필요하다면은 그런 거에 대한 좀 여분의 건전지를 갖고 오시는 거 강추드리고, 태극기는 뭐냐면은 뭐 행사나 국제 모임, 저 같은 경우에는 축구장 응원 직관 갔을 때 무조건 가져가거든요. 선수분들 사인 받기에도 용이하고, 반대로 응원할 때 한국 선수가 있으면은 태극기 있으면 선수분들이 꼭 인사해 주시니까 그런 부분에 있을 땐 전 태극기 강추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 전자기기 학용품 부분입니다. 전자기기는 여러분들이 뭐 아이패드나 노트북이나 핸드폰 이런 충전선을 정말 잘 갖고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딱 두 개가 있습니다. 충전기랑 보조 배터리인데요. 요즘 충전기가 일체형으로 나오지 않고 충전 단자가 있으면 케이블 선이 따로 존재를 하잖아요. 무조건 각각 고속용이랑 고속용으로 두세 개 이상 갖고 올 것 같습니다. 코드는 정확히 동일하게 사용됨에도 불구하고 가끔씩 친구들 보면은 이 고속용 단자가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거금을 주고 사게 되거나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다이소 용품 거뿐만이 아니더라도 좋은 선, 좋은 충전기 단자 한국에서 여유 있게 갖고 오셔가지고 항상 문제없이 충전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조 배터리 무조건 강추합니다. 여기서는 파워 뱅크라고 하는데 한국분들은 보조 배터리 필수잖아요. 새 걸로 2만 암페어짜리 새로 사왔는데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쿠팡에서 제일 잘 나가는 베스트셀러 하나 사오셔가지고 하면은 전자기기 사용하는 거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말씀드릴 5가지 주제에 대한 준비물은 끝이 났습니다. 한국이랑 솔직히 살기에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당연했던 것들이 당연해지지 않는 것이 유럽 생활이기도 하고, 1,000원 주고 샀던 것들이 여기서 2만원 주고 사야 되는 현실이 부닥치기도 합니다. 뭐 왠지 모르겠지만 모든 물품이 한국이 가장 단단하고 튼튼하고 잘 만들어져 있고 가성비 있고 싸요. 너무 부피 차지하면 한국 갈 때 버리고 가면 되잖아요. 양도하고 가거나. 이제 여러분 진짜 출국할 날 얼마 안 남으셨잖아요.
잘 참고하신 다음에 준비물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필요한 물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된 정보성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 다음 영상은 이제 한국에서 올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 제 유튜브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윾샤으쌰였습니다. 안녕. 근데 저 이거 진짜 어떻게 집에 가지고 들어가죠? 이게 진짜 엄청 많아요. 안녕.